어?
적 별파진 강으로 가고 있다 얘들아. 적 별파진 강으로.
별파짐이 아홉 명이면
별파진 초 하나 규모지.
아이, 마우스 커서가 없어지는 버그가 걸렸네.
우리 언덕 먹자 언덕 보병들.
언덕 위에 야 그거 조총 들었다 내려봐.
네?
어.
아니야? 되지.
야 앞에 있다 앞에 전망 있다 전망 있다.
아무튼
우리도 방패진 세워.
방패백 세우란다. 근데 우리는 해당 안 돼. 어차피 등패로 방패백 세우면은 빈틈 좀 있어서. 우리는 언덕 뒤에 숨는다.
보병들 여기서 진짜
에이디에스 뭐해 니네. 뒤로 빠져.
그
어 저기 뒤에
언덕 뒤로 빠지라고.
전방이요 어디 있다는
그리고 티와이
티와이 뭐해?
말씀이신 거예요?
어디가?
예.
그래서 올라가지 말고 뒤로 빠져.
야야야, 쟤, 쟤 지금 쟤 지금 버그 걸린 거야.
여기 숨어, 숨어, 숨어.
버그 걸린 거야.
아, 버그, 버그, 버그구나.
지금 보병들의 보고 있는 방향.
빨리 와 빨리. 티와이
보병들을 보고 있는 방향.
아, 확인.
이쪽으로 오라고. 깃발 봐.
티아이님 빨리 여기 산, 여기 언덕
깃발 보라고 오라고. 깃발.
마병대에서 말 내리고 일단 총 들고 있자.
뒤로, 언덕 뒤로, 언덕 뒤로. 거기, 거기 아닌, 거기 아닌데.
마병대들 뒤에 오면 그냥 거기서 계속 총, 총 쏴.
말 내리고
아니
어차피 니들
여기
티아이 뒤에
탈박이잖아.
좀
있잖니.
티와이 깃발 똑바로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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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깃발 똑바로 봐.
아니 님들 님들 말 타자.
마병대들 뒤에서 계속 저격해줘.
얘들아, 너네는 초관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뭐든지 초의 기준을 기수한테 맞춰야 돼.
네, 잠시만. 일단 님들 말 타고 다른 데로 가세요. 나무 때문에 못 맞추겠다. 말 타고 따라오세요.
초, 기수가
그러니까 뭐야 저거.
말 타고 따라오세요.
초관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초관이 기수한테 맞추는 거야. 이 새끼들 뭐야?
저거
이게 렉, 이게 말 이게 스크립트가 좀 이상해서 렉이
야, 우사중초 어그로 끌리지 마.
저기 뒤에 별파지 있네.
어디 나, 나 똥컴에서 안 보여. 아, 저 있구나. 확인. 아, 님들 여기 밑으로 내려와. 밑으로. 말
뒤쪽으로 옵니다. 뒤쪽으로.
내려요? 뒤로 가는 키 누르면서 내리면 돼. 내가 여기 탄약 설치해줄게.
그리고 그 뭐였냐, 우리 그 진 맞출 때 되도록, 되도록 초간이 아니라 이제 기수
테급이에요. 아, 아 올라간 사람 테급 아니에요. 죄송해요.
뒤에 저기
아니 가지
맞춰가지고 이제
저 보병대
마요.
진 짜야 한다, 얘들아, 알겠지?
있는 거 알죠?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지휘관 아닌 사람들은 전부 다 마이크 꺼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쏴, 계속 쏴. 쏘고 빠져, 쏘고 빠져, 계속 쏴. 어차피 우리 탄약 쏴져 있어.
네.
어, 못 맞춰 쟤네.
만약 마이크를 안 끄고 계속 말을 할 경우 저는 어쩔 수 없이 직접 마이크를 뮤트해야 됩니다.
네, 오케이, 다운 한 명 누구 킬했냐? 나이스.
어쩔 수 없어요. 단조총이야 저거.
공자님 죽은 건가?
저 소리 보니까 단조총이야. 하, 얘들아 가만 좀 있자.
얘들아 보병들 뒤로 별파진 가고 있다. 뒤로 별파진.
뒤로 벨파진 가고 있다고?
뒤에 별파진 있는 거 조심해 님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뭐지?
보병들 중초랑 우초 뒤에 별파진 가고 있다.
아, 저기 영장기 있다. 영장기. 야, 그럼 우리는 이쪽으로 약간 움직이자. 이쪽.
나누초가 거기 계속 견제해라.
얘들아 다시 한번 말한다.
확인.
초관이 아니 기수가 초관한테 맞추는 게 아니라 초관이 기수한테 맞추는 거야. 초의 중심은 항상 기수야. 초관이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병졸들은 그 기수만 따라가면 된다네.
깃발만 보고
날 따라올 필요가 없고.
깃발만 깃발만 보면 돼.
이제 쏘지 마. 저거 이제 방패 때문에 안 맞아요. 쏘지 마세요. 저거 안 맞아요.
초관은 뭐 알잘딱 할 거고.
쟤네 움직이지 않으니까. 일단 아껴놔.
뒤에 별파진 조심하라 했어.
아, 저, 어차피 저 나무 때문에 안 맞아. 저거 때문에.
야 뒤에 별파진 가까이 왔다.
애매해.
나누초 쪽.
지휘관이 아닌 이상은 별도의 명령 없이 마이크를 켜서는 안 돼요.
확인.
어, 야, 저 쏘아도 되겠다.
제이투 마이크 켜고 저 언덕 위로 잠깐 갔다 와봐.
먼치킨 넌 빠지고.
적 보병 빠지고 있다.
저 별파진 뭐하고 있나 좀 봐봐.
별파진 이쪽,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요.
마병대 이쪽으로 와줘.
별파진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다는데요,
아, 오케이, 확인.
우리끼리 못 막아.
님들?
마병대 이쪽으로 와.
마병대, 마병대, 마병대 빨리 말 타.
야, 마병대 나누초 쪽으로 가줘. 뒤로 가, 뒤로.
장전하지 말고 말 타세요.
보병들은 거기서 계속 계속.
말 타서 자신 거.
별파진 이쪽으로 오고 있다고?
아, 이게 내 말이 아닌데.
야, 제토 내려와봐.
아, 그냥, 아, 그냥 아무 말이나 타다. 주인 상관없이. 님 따라와요.
갑자기 무빙 치면서 가만히 있어요.
님들, 님들 별파진 이쪽으로 접근 중. 야, 뭐야 이 새끼.
나누토가 보군 뒤에 있는 거죠?
가만히 있으시오, 가만히.
야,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끌리지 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확인.
저런 사람들이 그냥 치면은 힐 치면 돼. 어차피 정정당당하게 친 것도 아닌데 왜 지금 어그로 걸려가지고 지금.
나누초 위치가 어디죠? 나누초?
언덕 꼭대기, 언덕 꼭대기.
아, 언덕 꼭대기, 오케이. 어, 아, 저기, 아, 오케이.
미니미니 쟤 뭐하냐. 아까 그 작은 사람들한테 맞으면은 그거 힐 치세요, 님들. 별파진 뭐.
차라리 후추가 좀 뒤로 빼, 뒤로 뒤에서 별파진 인지할까요?
빠진다. 이거 못.
마병대 아직 가지마. 아직 가지마. 기다려. 말 내리지 마요. 말 좀
아직이야, 아직이야.
별파진,
내리지 마.
어
별파진 접근 중, 별파진 접근 중.
이거 그냥 저희 후추가 뒤에서 별파진 인지할까요?
말 좀 내려가 있어.
내려와. 님들 말 맞는다.
아니 올라가지 마 얘들아.
총 맞아 죽어, 님.
나 올라가라고 안 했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다 이쪽으로 와.
가만히 있으시오, 가만히.
다 이쪽으로 와요. 다 이쪽으로.
저 별파진 빠져?
가만히 있어. 어그로 끌리지 마. 어그로 끌리지 마. 아까 맞은 사람들 다 힐 쳐.
저기에요.
힐 쳐서 회복해.
나는 저기서 계속 견제 우리 뒤치기 할 테니까.
그러면 별장님 출발하실 때 우리도 같이 출발해도 돼요.
아니 어그로 끌리지 말라고 얘들아. 어그로 끌려가지고 분산시키려는 거잖아. 저건 딱 봐도.
야, 저거 나무 때문에 안 받겠다, 저 별파진.
왜 자꾸 어그로 끌려가지고 지금 해집게 만들어. 저기 원하는 게 그건데 그걸 해주면 어떡해.
야, 자별장대 가만히 있지 마. 너희들 가만히 있다 맞겠다.
네, 님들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근처로 가지 말고 계속 주변에서 뛰어.
힐 쳐, 힐 쳐.
자별장 대기, 자별장 대기.
애들 힐 쳐줘.
아, 오케이.
응, 돌아봐.
빠져, 빠져, 빠지래, 빠지래. 빠져, 빠져, 야, 야, 야.
야, 자별장 도전했나? 뛰어, 뛰어.
그거
자별장 뛰어.
뛰어, 뛰어.
그 보군들이 너 뭉쳐있는데 퍼지는 거 어떠냐고 초관님 물어보라 해서 물어봅니다.
총알 빠진 거 같을 때 돌격해도 되지 않을까.
조져 저것들. 계속 힐 쳐줄 테니까.
자.
된다. 야, 중초랑 우초 상황 보고 해줘.
야 지금 지금 방, 등패 내고도 계속 달았어 나.
거기 어때?
등패 끼지 말고 그냥 공격해. 왜 등패로 막으라 그래.
어 지금 여기 여기 지금 현재 보군
저희 아직까지는
자별장.
진행 중이긴 한데
평화로워요. 쪼꼬미들 빼고.
등패로 막지 마. 에이디에스 돌아와.
아 지금 적 지금 적 보군 지금 왼쪽으로 중입니다.
나 잠깐 정타 먹고 온다. 뒤쪽.
가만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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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어?
별파장 그다지 움직이지 않고 있네.
적 보병들 강으로 간다, 강으로.
아, 이거 가능하면 등패 다시 끼고 오면 좋겠는데. 씨, 지금 여, 여, 여력이 안 돼, 여력이.
마병대 따라 저격하자, 저격. 아, 저격하면 안 되겠다. 지금 총알 아껴 되겠다.
스카이페이 저거 작은 사람들한테 맞은 거지. 일 쳐 그럼. 소인들 다 뒤졌어.
야야야, 보병들, 보병들. 이거 포지션 바꿔야지. 옆으로, 옆으로. 각도 바꿔, 각도 바꿔.
자자자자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아,
산개, 산개, 산개. 얘들아, 등패로 일단 막고 있어봐.
단, 단조총 안 맞게.
얘들 각도 바꿔, 각도 바꿔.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 언덕 올라가지 마시오 아직.
아니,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보병들 왼쪽으로 각도 바꿔, 방패지.
너네 일단 아래에 내려가 있어.
님들 왜 쏴? 아직 쏘면 안 돼.
흩어져 있고 가만히 있으시오.
아니, 또 내가 총지휘관이 됐잖아. 너가, 너가, 너가 지휘해, 에디에스.
에, 저 에프케이 죽었다.
그래, 제가 여기서 정찰하고 있을 테니까 아래에 있으십시오.
오케이. 원치킨 거기서 뭐해, 너. 씨, 폼 잡고 있네, 씨.
총알 빠진 것 같은데 저격해도 되나요?
계속 무빙 쳐, 일단. 언덕 뒤에 숨어, 그냥. 이쪽으로 와. 와. 오라고. 오라고.
에프케이 죽었는데 왜 다시 조선팀으로 하죠?
티와이 쟤 안 들리나? 지금?
아니, 총 맞아 죽었어, 난수한테.
아, 저 보병 온다. 총준비, 총준비. 중초랑.
쟤네 벌써 세 명 죽었는데?
아니, 별장이 죽은 애들 그냥 다시 팀 변경해서 다시 하는데요?
뭐? 개소리야 그게 뭔.
야, 우초 뒤로 우초 뒤로.
얘들아, 중초랑 우초 여기로 와.
오 초 뒤로.
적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중, 우사 오 초 뒤로.
여기 있다, 여기.
우사 우초 뒤로. 우사 우초 뒤로.
중초 여기서 방패지세요.
환도 주키하고 있어. 오 초 뒤에서.
아니다, 중초 뒤로 중초 뒤로.
중초 뒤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깃발 보고 따라와.
별로? 우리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어.
저 별무사 쟤네 지금 또 돌거든요? 조심하세요. 뒤에. 좌별장이 좀 대시 좀 해줘봐.
아, 앞에 온다.
아니, 그- 아니 근데 이게 말할 게 있는데 이게 죽은 애들을 왜 자꾸 팀 변경해서 다시 리스폰하는 거예요?
적 우, 오른쪽으로 오고 있다, 오른쪽으로.
그러네? 야, 얘네,
우사 우, 우사
다시 세워,
얘네
우초 뒤
중초.
한 세 명은
우사 우초 뒤로 우사 우초 뒤로.
우사 오 초 뒤로, 우사 오 초 뒤로, 우사 오 초
중초랑 우초 오른쪽으로 오고 있다, 오른쪽으로.
예, 흩어지시오 흩어지시오.
뒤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산개, 산개, 산개.
흩어져야 된다 흩어져야 된다. 예, 돌아다니면서 흩어지면서 돌아다니면서 그 못 쏘게.
뭔데로만 저거 뭐야? 제이아이제이 왜 살아났어 저거?
망한 건가? 모르겠다.
말병대 돌격할까요?
뒤에 좀 보세요. 님, 님들 님들 뒤에 좀 보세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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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돌고 있어요. 산짝 타면서.
어? 야.
야, 이제
야, 야, 야. 우사 전초 뒤에, 우사 전초 뒤에. 뒤에 우사 전초랑 우사 좌초.
야, 보병이 저 보병 상대하고 있어.
야, 덕장을 죽였다.
아니 얘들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뒤에 우사 전초랑 우사 좌초가 있다고.
그거 니네가 알아서 견제해야지.
따라오시오, 따라오시오, 따라오시오.
저거 보병이 견제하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보병이 견제.
중초, 중초 따라오시오.
지금 이거 그 이거 중초 후초 우초 앞에
나누초랑 마병대가
따라와, 따라와.
지금 전초 있습니다.
별파진 상대할 거니까.
아니 포기당하면 안 되는데. 포기당하는 게 딱 좋은 지역이다.
언덕 아래로, 언덕 아래로.
언덕 아래로, 언덕 아래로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올라가지마.
야, 우사 아니 우사 님들.
제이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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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투.
음, 총이 없어가지고
등패로 막고 있어. 등패로 막고 있어. 등패로 막고 있어. 등패로 막아. 등패로 막아.
가까이 올 때 싸운다. 가까이 올 때.
등패로 내가 바라보는 방향 막고 있어.
그 뒤에는 총 쏘고 있으니까 어, 등대로 막고 있고.
이거 적이구나.
우사 따라.
깜짝이야. 어.
근데 팀만 지금 쳐야 돼.
올
등패 똑바로 들어.
아니다.
등패 똑바로 들어. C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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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키.
앞에서 올 타이밍 되면 내가 말해주겠어.
C키, C키, C키. C키 누른 다음에 등패 살짝 아래로.
저 좌초
말병대 돌격. 후초 도와줘. 나누초.
아니 아니야, 너무 아래로야.
이동준이나 또 좌초 이동준.
너무 아래로. 지금 먼치킨, 먼치킨 각.
나누초 도와줘.
아, 너무나 내려면 너무 내렸잖아. 딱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 나 말 죽었다. 잠깐만 튀어.
야, 허선목 예토전생이다. 님들 조심.
야, 살짝 올려, 살짝 올려. 먼치킨, 먼치킨. 아니 너네 말고. 지금 먼치킨 각도가 딱 적당해.
알겠으니까 살려줄래 좀?
먼치킨 각도. 뒤에 잘 싸우고 있나? 우사 전초랑 우사 좌초 접근 중.
저희는 디알입니다.
뒤에서
야, 우초 빼자. 우초 빼. 우초 빼. 우초.
우초 빼.
우초 빼, 우초 빼, 우초 빼. 빼, 빼, 빼.
뒤로 빼시오, 뒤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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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방패, 방패벽 해제, 방패벽 해제.
없어, 없어, 없어.
따라와, 따라와. 차나, 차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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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우초 빨리 빼. 우초.
더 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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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후초도 빼. 후초도.
지금 포위당했다, 포위당했다.
아군 뭐해?
빼요, 계속 빼, 계속 빼.
흩어지시오, 흩어지시오.
야, 포위당했다, 포위당했다, 포위당했다.
흩어지시오, 흩어지시오.
야, 기수 따라와, 기수 따라와, 기수 따라와.
내 쪽으로, 내 쪽으로, 기수 쪽으로.
기수 따라와, 기수 따라와. 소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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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수.
아니 왜 자, 아니 근데
거기 계속 있으면 포위당해요, 님들. 별파진 오른쪽에, 얘들아.
지금 자별장 우초 이제 말, 말 버릴까요, 별장에? 지금 이거 뭐 쓸모도 없는데 말.
야, 올라가자.
자별장들 그냥 말 버려. 니들 렉 걸릴 거야 하면서.
이제 그냥 말 벌려요, 그냥 말 버려.
얘들아, 뒤에 별파진. 님들, 우리 포위당했어요.
빼 빼 빼 님들 빨리.
흩어져야 돼요, 이거.
장전하는 애들 장전 풀라해.
야, 앞에서도 오고 뒤로에서도 온다.
빨리 와, 빨리.
말 총 들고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더
준비 좀 하고 따라와.
포위당했다고, 지금.
많은데 왜 밀리는 거야?
포위당했으니까 밀리지, 님. 아까부터 계속 말하고 있구만. 포위당했다고.
그래도 인원은 지금 살아있는 인원이 저희가 많네요 아직.
님들 그만 빼. 중사 뭐해?
너무 뺐나?
너무 뺐습니다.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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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님들 안 들어가고 뭐해요 이거. 그냥 치면 되잖아.
어디까지 가?
맞서 싸우면 되잖아. 이거 왜 안 들어가?
우리가 백병전을 맡아줘야 되는데 너무 뺐습니다. 예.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돌진, 돌진.
아니 말 내리라고.
아니 중사 왜 이렇게 빠져?
이거 말탄이 누구야?
뭐해 중사는?
아니 중사들 뭐해요? 이거 잠수가 뭐, 뭐야 저거.
중사가 싸워줘야지.
아 돌격 돌격 돌격.
아니 중, 중사님들 좀 아유 이게.
빨리 쏴.
기아야 한노 들어.
쏘고 빠져 쏘고 빠져 쏘고 빠져.
예.
아이씨, 이거 나도 싸워야 되겠는데. 잘못하면. 아니, 나 딴 생각하고 있었어, 미친.
등패 등패 등패.
등패 들고, 등패 들고 싸워. 나 잠깐 기수 깃발 내린다. 기수 잠깐 깃발 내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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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안나 뭐야 죽은 사람이구나.
아, 나 죽었다. 손대원, 니가, 니가 이제 해야 돼.
뒤로 뒤로 뒤로.
비등비등한데? 야, 등패 들고 싸우라고. 장창 말고, 장창 말고, 먼치킨,
등패 등패 등패.
에이, 총
먼치킨.
창 들고 싸우지 마시고 창 들고 다시 싸.
쏘지 마.
아니 빼야 되겠다 이거 장전 다 했다.
가자 가자 가자.
적들 지금 조총탄 있잖아.
그 언덕 뒤로 언덕 뒤로.
아, 이거 우리가 좀 잘못했다, 이거. 미안, 님들, 우리가 좀 잘못했다, 이거. 생각 없이 너무 뺐네.
니네가 잘못한 거 맞아.
그러니까 말했잖아, 우리가 잘못했다고.
아 어디 갔어? 다 죽었어?
아씨,
언덕 뒤로.
개못하네.
꼭 사족을 붙여요.
아이 거참.
에이, 여기서 총 쏴.
뭐야? 어, 이거 뭐야?
뒤로 빼야 된다 이거.
안돼 케이에스케이 죽었어.
저 퍼랭이 퍼랭이 저거 퍼랭이 퍼랭이.
아 문치킹 뒤로. 어 아이 뒤로 빼라니까. 아이 참.
거의 마병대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에이, 총 쏘면 돼.
살아있는 사람들 누가 있지? 아, 죽었네.
저희 에이에이랑 J J 남았습니다.
이 얘네들 따라갔어야 돼.
오케이, 제이투.
아 죽였어요.
야야, 뒤로 빼 뒤로 빼.
너무 많이 몰렸어.
너무 뺀 거 아닌가 싶네. 야, 야, 중사무기 안, 안 읽었지?
이 장창 들고 싸워 장창 들고.
아니, 너네 이거 안 읽었지?
안돼.
장창 들고 있으면 순식간에 돌격하라니까.
늘 총알 어 총알 탄약 박스 야미.
그니까.
장창 들고 있으면은, 어? 순식간에 바, 등패로 막고 순식간에 들어가서 처리하라니까.
예 아니 님 님 탄약 없으면 따요.
왜 그거를.
이걸 수적 우세였는데 진다는 게 좀 말이 안 되는데.
에이, 뒤로 와 뒤로.
아니 아직 안 끝났어 기다려.
장창으로 처리해. 장창으로 쫄지마.
아니, 얘들아, 장창이, 장창이 아니라.
지휘관 한 명 죽이는 게 낫다. 아 장창이 아니라 등패 등패 등패.
아, 안- 아 막혔잖아 잠깐만. 아.
어 죽였네 죽였어.
네.
뒤로 빼시오 뒤로 뒤로 뒤로.
늘
등패로 막으면서.
야, 고지대, 고지대.
차례차례 쏴 애들 못 오게. 알겠죠?
야 올라오면 올라오면 싸워.
차례차례 한 명 쏘면 이제 또 몇 주 있다 또 한 명 쏘고.
야,
올라오면 가만히
전대
총 쏜다 총 쏜다.
기다렸다가
맞히는데 대신
그 등패로 막고 있으시오.
야, 쟤 총 쏜다. 야, 야, 아유, 씨.
등패 사용해야지 등패.
등패를 사용하라고, 제이투.
한 명 또 아 안 죽었네.
등패
아이 뭔
아.
쓰라고, 등패.
창을 써. 아 등패를 사용하라니까 참.
아. 씨. 말 존나 안 들어. 니들 하나도 안 읽었구나. 문서.
이거를 만들어주면 뭐하나 참 진짜.
조준하고 있으면 등패로 막으라니까.
이 일 오지를 않는데.
어우.
너네 진짜 말 하나도 안 들었구나. 이거 문서 좀 읽으라니까. 아 몰라. 너네 내일 무예평가 때 뭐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판명이 나겠지. 그치? 읽었으면 뭐 아니야 아니야.
끝난 거 아니죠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 그쵸. 아니 왜 그 분위기 약간 끝난 게 아닌 끝난 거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럴 리가. 아무튼
아 그러네, 끝난 게 아니구나.
쟤 뭐냐?
아 죽었다. 아.
협도장군 이러고 있네.
<laughs> 이지랄.
계속 계속 일단 싸워 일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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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빠져. 빠지라고.
최후의 발악.
빠져.
아이고 충전할 시간이 안 되죠.
폰에서 싸워 애들?
계속 쭉 빠져요 일단. 나머지 나머지 반키 빼고 나머지 다 마병대.
한 킵이 어그로 끌어줘야 되는데.
근데 판키펀치 어그로 끌기엔 너무 위험해 저거 지금.
뭐 어쩌겠습니까? 지금 인원도 없는데. 그걸
아
그런데 나 한 명
하자면
기스 왜 이제 들어와.
죽였구나.
그냥 한 판 더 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아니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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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말라고.
이번에 우리 실책이 좀 컸다. 처음에 우리가 맞서 싸웠으면은 뭐 이길 수 있었을 텐데.
네.
저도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예.
아이씨, 정신 놓고 계속 빼다가 어 애들 왜 안 오지? 지금 이러고 있었네. 씨. 한 판 더 할 것 같긴 한데 십칠 분 만에 끝나서.
어 근데
그나마 한 판, 그나마 한 판 더 하면 그 다음 판에는 저 나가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어, 어.
이게 끝이야? 이게 한 판하고 끝이에요? 예, 좀 슬픈데 좀 아쉬운데 약간.
길드 보이스 잠시만요.
아, 끝.
끝이야?
아니 누가 자꾸 누가 자꾸 스폰 지역에서 누가 자꾸 싸우냐.
아,
나 아직 나가지 말아봐.
아,
기다려봐. 아직 몰라.
나가지 마시오.
나가지 말아보세요.
네? 아.
끝난 것 같은데 슬슬.
아 그런 것 같아.
일단 나가지 마시오.
야, 뭔 소리야 이거.
그 C 씨에이치 소리 씨에이치 소리.
뭐 하는 거야 씨에이치.
그 해산 이름입니다.
네?
해산.
아 해산해.
아.
아니 녹화 끊어야겠다.